매입세액 불공제 지출이 통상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나 기업업무 추진비, 다른 말로 접대비죠. 사업에 무관한 지출이나 토지 면세품 취득 관련 지출들 해당 내용들인데요. 자, 문제 두 개만 풀어볼게요. 하나, 첫 번째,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영업부에서 사용할 업무용 승용차 2000cc를 대우렌터카로부터 3천만 원 VAT 별도에 구입하고 전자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대요. 대금 중에서 2,500은 보통 예금으로 줬고 나머지는 이달 말 지급하기로 외상으로 하기로 했대요. 여러분, 그런데 이 자동차는요, 이 차가 돈을 벌지 않습니다. 단순히 업무에 쓰일 뿐이에요. 이게 업무용은 맞지만 영업용으로 돈을 벌지 않기 때문에 1000cc까지는 괜찮은데 1000cc를 초과하면 공제가 안 돼요. 따라서 유형 중에서 매입은 매입인데 뭘 고르는 겁니까? 분명히 VAT가 있어요. 그런데 공제가 안 돼요. 그래서 54번 불공 고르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54 불공이 끌려올 거고요. 공급가액이 3천만 원, 그럼 자동적으로 부가세 300 입력되고요. 거래처 대우 렌터카 전자계산서 세금계산서니까 1번 누르시고요. 분개혼합 3번 누르면 얘가 불공제가 왜 되는지 물어봐요. 그럼 그거를 딱 클릭해보면 3번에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 유지 임차라는 메뉴가 떠요. 걔를 클릭을 딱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차변에 원재료가 잡힐 건데요. 요거를 여러분 요렇게 차량 운반구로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가세는 공제 환급이 안 돼요. 따라서 3천만 원 더하기 300만 원, 3,300만 원 전액을 차량 운반구로 인식을 하고요. 자, 궁극적으로 그 부가세 300만 원도 취득원가에 넣었다가 나중에 감가상각비로 비용 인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돈은 어떻게 했느냐? 2,500은 보통 예금 줬고 나머지는 안 줬는데 상거래 2회니까 계속 나오는 내용이죠. 외상매입금이 아니에요. 미지급금 처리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인데요. 공장 신축을 위해서 성호로부터 기존 건물이 있는 토지를 일괄 취득했다. 기존 건물인 즉시 철거했고 전자 세금계산서를 수취하고 보통 예금에서 지급했대요. 여러분, 건물 같은 거를 취득을 하면은요, 당연히 거기에 부가세가 10% 포함돼 있어서 이 문제는 500만 원이 공급가액이고 50만 원이 세금이에요. 그런데 이걸 헐어버려요? 그럼 결국은 건물은 없어지니까 전체가 다 무슨 취득이 되는 겁니까? 토지에 취득이 되는 거라서 헐어버릴 건물은 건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토지로 인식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이렇게 지출된 건 결국 50만 원 부가가치세가 토지 거가 되는 거기 때문에 면세품 위한 지출이죠. 그래서 매입은 매입인데 54번에 불공을 누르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불공 끌고 오면, 자, 공급가액 500 입력하면 부가세가 50만 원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죠. 거래처 성호지요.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1번 입력하고요. 그리고 분개는 3번 혼합 입력하면 왜 불공인지 사유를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딱 클릭해보면 거기에 동그라미 6번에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이라는 메뉴가 떠요. 걔를 클릭을 딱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차변에 얘는 원재료가 아니니까 걔를 토지로 바꿔주면 공급가액 500과 부가세 50이 한꺼번에 550 잡히면 되는 거고요. 돈은 어떻게 하는 거냐? 보시는 것처럼 보통예금 지급했으니까 보통예금에서 550을 떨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번 전산회계 1급 123회 불공으로 출제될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반드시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